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일드리프트 대표 광년 럭스에 대하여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럭스는 와일드리프트에서 최초의 46 챔피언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추가로 럭스의 궁극기인 최후의 섬광이 글로벌 스킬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배경 이야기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럭스는 데마시아인으로 마법 능력을 가진 자를 공포와 의심을 담은 편협한 시선으로 보는 환경에서 태어났습니다. 고귀한 가문의 딸이지만 빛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마법력을 타고났기에 이 능력이 발각되면 추방당할 것이라는 두려움을 안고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감추는 것만이 가문의 명예를 지키는 방법이라고 여겼지만 낙천적이고 유연한 성격 덕분에 차츰 자신만의 재능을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럭스는 조국 데마시아를 좀 더 화합하고 포용하는 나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녀와 관련된 챔피언으로는 가렌, 이즈리얼, 사일러스, 피오라, 자르반 4세, 갈리오, 신짜오 등이 있습니다. 가렌과는 가족 사이이며 데마시아가 배제하는 마법사임에도 불구하고 나름 사이가 좋은 편입니다. 유니버스 이전엔 사적으로는 친밀한 남매였으나 스토리 개편으로 가렌은 여동생으로선 나름 좋아하지만 그 럭스가 마법사라는 사실을 애써 외면하려고 하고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럭스 코믹스 이후에는 럭스가 마법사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보이며 레전드 오브 룬테라에서의 상호작용 대사에서도 여느 다정한 남매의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갈리오는 럭스의 마법을 긍정적으로 바라봐준 몇 안 되는 존재입니다. 럭스의 마력 덕분에 갈리오는 일시적으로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되었고 자신이 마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럭스에게 갈리오는 자신이 다시 움직일 수 없게 되더라도 럭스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사일러스는 그가 수용소에 잡혀 지내던 시절 봉사활동을 다니다가 만나게 되었는데 같은 마법사라는 점 때문인지 서로 여러 지식을 주고받으며 친해졌으나 끝내 사일러스가 럭스를 이용해 페트리사이트 관련 서적을 얻어내 그 정보를 통해 수갑의 성질을 역이용하여 사형 당일 럭스를 제외한 사형장에 찾아온 전원을 죽인 뒤 사라진 것으로 인해 럭스에겐 사실상 은혜를 원수로 갚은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데마시아 소속 챔피언에 대해선 일단 믿을 만한 아군이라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과 별개로 데마시아의 상황을 좋게 보지는 않는 편입니다. 이즈리얼은 럭스를 짝사랑하고 있으며 리그 오브 레전드의 다른 유니버스에서는 서로 사귀는 사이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에서도 서로의 상호대사가 수많이 존재합니다. 현재 그녀는 애쉬, 미스포춘, 아칼리, 이렐리아에 이어서 하나의 지역 주인공이나 다름없는 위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애쉬나 미스포춘처럼 권력자는 아니지만 낡은 데마시아 체제의 단점을 보완하는 새로운 여성이라는 점에서 아칼리나 이렐리아와 유사한 신세대의 알파걸 여주인공 설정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유사한 상큼한 이미지의 이즈리얼과 기타 젊은 챔피언들과 엮이면서 아리와 소나 같은 이미지 위주의 챔피언들만큼 팬덤에서의 창작물을 양분할 정도로 이야기거리도 많습니다. 현재는 과거 LOL의 애니처럼 마스코트 같은 인상도 주는 등 공식 스토리의 주인공 파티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감을 지닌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